오랜만에 이 구도에서 찍는 것 같습니다. 요즘 인싸들만 걸리는 그 병에 저도 걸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격리해야 되거든요. 일주일 동안 이제 방에서 갇혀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. 지금 선풍기 소리 들리시죠? 제가 약 먹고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약 먹기 전에는 열이 너무 많이 났는데 갑자기 땀이 진짜 막 거의 비 오는 것처럼 이렇게 땀이 나가지고 선풍기를 잠깐 켰습니다. 이 정신이 드니까 영상도 찍을만 하네요. 이제 아무튼 격리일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소리가 잘 안 나오긴 하네요. 아무튼 뭐 일주일 동안 격리 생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래기국이랑 김이랑 밥이랑 김치. 다행이네. 맛은 잘 나서. 시래기 우거지인가 시래기인가 우거지다. 격리 둘째 날 아침입니다. 목소리가 들어갈려나 모르겠네. 아, 목이 완전 갔네 이거. 메뉴는 어제 저녁이랑 똑같은데 김밥이 좀 추가됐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. 둘째 날 점심입니다. 메뉴는 또 그 국이고요. 국수를 좀 삶아주셔가지고 요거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이 계속 나가지고 먹고 약 먹고 자고 먹고 약 먹고 자고 약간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. 딴 거 할 수 있는 게 없네요.
아우 뜨거. 다 넣으면 찰 것 같은데. 아, 가면 갈수록 아프네요 이게. 이번에는 치킨입니다. 정열이 형이 보내준 기프티콘으로 먹을 거예요. 먹는 거예요.